안녕하세요. 프라임 인터뷰 이은영입니다. 전국 115개의 문화재단이 함께하고 있는 단체가 바로 전국 지역문화재단 연합회인데요. 창립한 지 10년이 됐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비수도권 출신의 연합회장을 선출했다고 합니다. 오늘 프라임 인터뷰에서는 지난 4월부터 전국 지역문화재단 연합회 회장직을 맡고 있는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의 박상언 대표와 함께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살짝 늦은 감은 있지만 회장 선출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새로운 직함과 관련된 이야기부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전국 지역문화재단 연합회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전국 지역문화재단 연합회는 이름 그대로 전국의 문화재단들이 연합한 조직인데요. 제가 속한 청주시문화산업진흥재단을 비롯해서 115개 말씀하신 대로 그런 각 지역의 문화재단들이 연대하고자 모인 조직입니다. 설립 연도도 다르고 또 그 사업의 영역도 다 조금씩 다르지만 지역의 그 문화 성장 그리고 문화 향유를 하겠다는 그런 어떤 목표가 바로 공통분모인데, 그런 공통분모 속에서 각 지역에 필요한 그 문화 정책을 맞춤 설계하고 또 일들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힘을 합해서 함께하는 그런 조직입니다. 2012년 4월에 설립됐으니까 지난 봄에 꼭 10년을 넘긴 조직이니까 앞으로도 할 일이 훨씬 더 많은 그런 조직입니다. 이름 자체가 전국 지역문화재단 연합회 길잖아요.
네.
그래서 전지연 이렇게 부릅니다. 예.
네.
예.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이제부터는 전지연이라고 줄여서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전지연의 제7대 회장으로 선출되셨는데요. 수도권이 아닌 곳에서 회장이 선출된 게 이번이 처음이라서 의미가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그 처음이라는 그런 수식어가 사실은 말씀하신 대로 남다른 의미가 있는데요.
어떠신가요?
사실은 문화재단 연합회 전지연이 이렇게 출범한 이유가 그 목적이 사실은 전국의 고른 문화 성장 그리고 시민들의 지역민들의 문화 향유를 그런 기하는 건데, 사실은 지난 10년을 돌이켜볼 때 수도권 중심으로 전지연의 회장이 뽑히고 뭐 꼭 전지연이 수도권 중심으로 일했다고는 할 수 없지만 아무래도 회장이 그 수도권에서 나오다 보니까 그런 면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나라가 사회, 경제 다 수도권 일극 중심인데 사실은 우리들의 그 가장 보편적인 가치인 문화 분야에서도 그렇다는 것이 또 그런 것에 대한 아무래도 회원 재단들의 이렇게 다른 목소리가 이제 이번에 반영이 돼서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그 충청권 이남에서 회장직을 수행하는 사람이 됐고요. 사실은 우리 충청권을 비롯해서 청주 충청권을 비롯해서 전라권, 호남권 다 사실 문화정책이나 행정에서는 좀 변방으로 인식된 것이 엄연한 사실입니다. 그런 데 대한 어떤 반성과 자성으로 또 그런 성찰로 새롭게 출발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제가 더 어깨가 무겁습니다. 예.
네. 그만큼 충북, 그중에서도 청주의 문화적 위상이 더 높아졌다고 봐도 무방할 텐데요.
네.
비수도권의 첫 회장이자 전지현의 7번째 수장으로서 이것만큼은 꼭 이루고 싶다라는 그런 지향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사실은 꽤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최근까지도 우리 지역 문화 또는 문화 정책에서의 그 화두는 문화 자치와 문화 분권입니다. 그리고 그 문화 분권이라는 것은 문화 자치를 위한 전제 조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그 지방자치라는 것은 이제 분권을 통한 자치는 사실은 1995년도에 지방자치제의 완전한 부활 이후서부터 지금 민선 8기 지금까지도 사실은 그 어떤 지방자치에 또 그리고 문화자치에 그 어떤 중심 화제지요, 화두고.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문화 부문에서조차 수평적이고도 실질적인 문화 분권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 우리 지역 문화 현장에서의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의 국가균형발전 특별회계, 균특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균특의 이름으로 중앙의 예산이 지방으로 이양이 될 때, 그 문화부문 예산이 이양될 때, 그 문화부문 예산이 그렇게 균특으로 지역에 자율권을 주면서 이양될 때 과연 그것이 문화부문에 그대로 쓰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어떤 의심도 우려도 우리 문화예술계에서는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사실은 지역 문화의 주인공이 지역 예술인이고 또 지역 시민, 지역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어떤 지역 예술인과 시민들, 지역민들의 목소리가 중앙정부의 문화정책에 제대로 반영되는 통로가 아주 약하다 하는 것이 더 큰 문제점이지요. 그래서 제 임기 동안 그런 허들, 장애물이죠. 한두 개 정도씩은 넘어서, 한두 개 정도는 넘어서 실질적이고도 수평적인 문화 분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반을 조금이라도 더 단단하게 닦는 것, 그것이 제 목표이기도 하고 우리 지금 현 전지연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예.
네. 그런 지향점을 향해 지금 회장직을 수행한 지 이제 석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인데 그동안 어떤 일들을 추진해 오셨나요?
임기를 시작한 게 4월 18일이니까 꼭 100일이 됐는데요. 그 첫 업무가 이제 기초문화재단이 우리가 115개가 모인 게 전지연 아니겠습니까? 광역 단위가 17개 문화재단이 있는데 그 광역 단위가 모인 그런 연합회가 한국광역문화재단 연합회 한광연이라고 줄여 말하는 데인데, 이 한광연과 우리 전지연이 합동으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 이렇게 제출할, 건의할 문화정책 과제들을 이렇게 정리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자리를 먼저 가졌습니다, 지난번에. 그래서 그것을 전달했고요. 근데 그 내용이 그 한 5가지 목표에 15가지 세부 과제가 있는데, 목표가 지역문화 재정 확충, 그리고 문화자치 기반 구축, 그리고 지역문화재단의 위상 강화, 그리고 이제 지역과 사람 중심의 예술 지원 정책으로의 전환, 그리고 문화시민의 보편적인 권리 확대, 이렇게 5 정책 목표하고 15개 세부 과제인데요. 한광연과 함께 계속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또 이 15개 문화재단이 전국에 퍼져 있는데 각각의 스킨십도 이 전지연 사무국에서의 사무처에서의 그 어떤 중요하고요. 또 이런 연대의 힘을 높이는 과정들이 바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이고, 앞으로도 우리 전지연이 또 회장인 제가 계속 해야 할 일이지요. 예.
네. 이렇게 맡고 계신 회장직의 임기가 2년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앞으로 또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희 전지연하고 이제 국책연구기관인 한국문화관광연구원, 그리고 지역문화 분야에서 최고의 그 어떤 선두 학회인 지역문화학회가 공동으로 사실은 선거 대선 전서부터 차기 정부 문화정책을 논의해서 심포지엄 형식으로 논의해서 어떤 그 만들어내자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게 이제 새 정부가 실제 출범하고 아직도 그것을 논의 중에 있고요. 그리고 또 대한민국 문화재단 박람회라는 것을 아직 가칭이지만 9월에 열 생각으로 있습니다. 정책과 우수 사례, 또 그리고 실패 사례까지도 검토하는 그런 어떤 내용으로 꾸밀까 하고요. 또 그 문화체육부 장관 면담 일정을 한광연하고 공동으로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 문화부하고 함께. 그래서 아마 그것이 잡히면 우리 그 지역 문화 현장에서 바라는 또 기대하는 필요로 하는 그런 정책을 장관께 직접 전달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내년도에 지역문화 정책 사업들을 국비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더 넓히기 위해서 문체부 장관 면담을 잡아놓고 추진하고 있는데, 뭐 올해는 굵직한 일은 이런 것들입니다.
네.
예.
이렇게 올해 계획만 밝혀주셨는데도 정말 굵직한 일들이 많습니다. 이런 전지현 회장으로서의 행보가 청주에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사실은 전지현 사무국이 회장 재단에 있었어요, 늘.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역으로 본격, 수도권에 있을 땐 별 문제가 없었는데 지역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전지현에서 계속 일하는 분들의 어떤 일하는 조건도 문제가 돼서 제가 서울에 아예 사무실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무국을 안정화하는데 그 어떤 출발선으로 삼았고요. 또 15개 문화재단을 연결하는 회장 재단이잖아요. 청주문화재단이 이제 그래서 아무리 옛날까지 이전까지는 변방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회장직을 수행하는 청주문화재단이니까 원하든 원하지 않든 청주문화재단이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전국적인 주목을 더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청주문화재단의 역할이 커지는 건데, 사실은 우리 청주문화재단 그리고 청주는 20년 이상 해온 공예비엔날레, 그리고 당당하게 첫 법정문화도시로 돼서 올해 3년 차로 하고 있는 일들, 그리고 세계 자랑하는 어떤 직지 같은 것을 사실은 뭐라 그래야 되나, 지금 청주 문화의 든든한 뿌리이자 꽃이자 사실 바탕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전지현 회장 재단으로서의 청주문화재단과 청주의 문화의 여러 가지 바탕들이 함께 모이면 우리 청주시의 어떤 그 문화적 역량과 위상도 함께 높아 가겠지요. 더 지금도 상당히 높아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할 일이 청주문화재단도 또 청주문화재단 대표로서도 많습니다. 예.
네. 전국 지역문화재단 연합회 회장으로서의 활동을 통해서 이 청주시의 문화적 위상을 높이는 역할까지 하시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 박상언 대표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이야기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국 지역문화재단 연합회장으로서의 할 일도 정말 많으시지만 그보다 먼저 몸담아 오신 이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 역시 이 청주시의 문화행정 중심 기관으로 정말 다양한 역할들을 수행하고 있는 곳이잖아요. 이곳에 대한 소개도 좀 해주시죠.
예, 제가 이제 덜컥 전전 회장으로 선출되고 나니까 제일 먼저 걱정이 제가 속하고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청주문화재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어떤 걱정을 제가 주변 분들께, 시민들께 끼쳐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청주문화재단은 조례와 정관에 지역문화예술진흥과 문화산업 육성진흥이라는 그런 어떤 두 목표가 있는데 그것만으로도 사실 벅찹니다. 그런데다가 4대 비엔날레 중에 하나인 그 청주공예 비엔날레 조직위원회 역할도 해야 하고요. 그리고 또 전국에 12개밖에 없는 영상위원회, 청주 영상위원회 역할도 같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 가지 역할을 수행하는 이런 재단은 우리나라 전체에서 기초문화재단 115개 가운데 유일합니다. 청주가 이렇게 아무리 일이 많지만 소홀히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슬기를 발휘해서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데 많이 모자라고 저희 직원들이 많이 그 어떤 도와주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네. 청주시 문화재단이 맡은 일 가운데 최근 소식을 보니까 2023년에 열릴 청주공예 비엔날레의 예술감독 선임이 있었는데 어떤 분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네. 네, 이번에도 아주 훌륭한 예술감독을 모셨는데요. 작년과 재작년에 밀라노 한국공예전을 이끌었던 강재영 씨가 2023년도 청주공예 비엔날레 감독으로 선출됐습니다. 71년생이니까 비교적 젊잖아요.
네.
국경과 장르를 넘나드는 아주 국제적인 감각, 글로벌 네트워킹 역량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공예 전시 기획 전문가입니다. 중국의 그 난징 트리엔날레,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밀라노 한국공예전, 그리고 이런 것들을 포함한 다른 대규모 국제 전시들을 이렇게 해왔고요. 지난해 또 한국 그 이제 중앙정부의 기관인 한국공예문화디자인진흥원에서 공예주간이라는 것을 1년에 한 번씩 하는데 거기에 그 예술감독으로 기획하고 추진한 전시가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촉각의 순간들이라는 그런 주제와 제목으로 펼친 그런 전시였는데 그 시각장애인들도 함께하는 눈이 아닌 손으로 만지는, 손으로 보는 그런 전시입니다. 그 전시처럼 편견과 경계를 허무는 그런 그 감독 특유의 확장력, 그리고 따뜻한 그런 관계, 포괄성, 이런 것들이 아주 돋보이는 그런 탁월한 감독입니다.
네.
기대하십시오. 예.
이런 새로운 예술감독과 함께할 차기 비엔날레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차기 비엔날레는 그 지금까지 비엔날레 기획운영위원회 기획위원들과 함께 했는데 이번엔 특히 공예 전문가들을 중심으로 기획위원회 17분을 구성했고요.
이분들과 함께 충분히 논의하고 공감대를 만들어가면서 비엔날레를 짤 계획입니다. 이달 말에 예술감독과 함께 조직위원회 구성원들 그리고 기획위원들과 함께 1박 2일 어떤 끝장 토론 <laughs> 워크숍을 가서 그 주제 그리고 전시 구성 이런 것들을 정하고 그리고 이제 구체적 밑그림을 그리게 될 텐데요. 우선 이제 기획 방향만 살짝 말씀드리면 생명사랑, 그래서 biophilia라는 생명사랑, 그리고 생태적 올바름, 그 ecological correctness, 이렇게 이 두 단어가 핵심 키워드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생명사랑은 쉽게 이해가 가지만 생태적 올바름이란 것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강 감독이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새롭게 지향해야 할 우리 사회의 그 인류의 가치로 명명한 그런 단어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휴머니즘이란 말로 쉽게 포장을 하는 것들 가운데는 인간 중심의 이기주의가 사실은 많이 깔려 있어요. 뭐 다는 아니지만 그런 걸 넘어서 생명이라는 그런 존재에 대한 올바른 태도를 갖고 또 윤리적인 실천, 그 윤리적인 실천이 하나로 이렇게 일치되는 새로운 행동 강령이 필요한 시대다. 팬데믹 이후에. 그리고 그런 행동 강령을 실천하는데 가장 적합한 것이, 그런 가장 적합한 문화 양식이 바로 공예다 하는 것을 전시를 통해서, 비엔날레를 통해서 직접 느낄 수 있도록 2023 비엔날레를 꾸며가겠습니다. 예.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지난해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도 흥행 성공을 거둔 것도 그렇고 또 확진자 발생 제로라는 그런 안전 비엔날레를 만드셔서 국제행사의 새 지평을 열었다 이런 평가를 받으셨는데요. 그만큼 또 내년에 비엔날레가 더욱 기대가 됩니다.
네.
또 벌써부터 다양한 국제 교류 사업들을 추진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사업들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2014년부터 한중일 3국의 문화부 장관이 동아시아 문화교류를 선정합니다. 그 이듬해인 2015년대 우리 청주가 중국의 칭다오와 일본의 니가타와 함께 동아시아 문화도시로 선정이 됐고, 그 이후에 지금까지 청소년 문화교류를 중심으로 계속 그 교류 사업을 해오고 있고요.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네덜란드와 지역문화 국제교류 사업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국비로 지난번에 어떤 선정이 돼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예.
네, 이 동아시아 문화도시 교류 사업 그리고 지역문화 국제교류 지원 사업 이 두 가지 사업을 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이 두 사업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해주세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아시아 문화교류 사업은 그렇게 한중일 세 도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칭다오, 니가타, 청주 세 도시 청소년들이 서로의 도시를 방문하고 그러면서 지속적으로 우정의 네트워크를 맺어온 그런 사업인데요. 뭐 안타깝게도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는 그 비대면 온택트 방식으로 지금까지 해왔고요. 또 청소년들이다 보니까 그런 어떤 감염병에 더 예민할 수 있어서 올해까지는 비대면 방식을 유지합니다. 그런데 요즘 청소년들의 주 놀이문화 중에 하나가 숏폼이잖아요. 네. 그래서 짧은 영상 안에 톡톡 통통 튀는 그런 자기소개라든가 또는 그 hot place 소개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그런 개성 넘치는 힙하고 핫한 그런 글로벌 영상 퍼포먼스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이달 초부터 8월 초까지, 이달 말부터군요. 이달 말부터 8월 초까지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진행됩니다. 네덜란드와의 교류는 그 암스테르담 그리고 로테르담, 아인트호벤 등 세 개 도시와 하게 되는데요. 치유의 연희라는 주제를 걸고 융복합 글로벌 콘텐츠로 이루어집니다. 몸짓, 소리 같은 그런 비언어 그 어떤 공연 예술이 가능한 우리 청주의 창작 탈 연희 전문 극단이 있는데 바로 꼭두광대입니다. 이 꼭두광대가 이번에 함께합니다. 네덜란드에서는 역시 non-verbal 퍼포먼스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서커스 분야 세계 유일의 학부가 설치되어 있는 아인트호벤의 폰티스 대학이 함께하고요. 한국의 탈과 네덜란드 서커스의 공통분모가 바로 풍자해학인데 이 풍자해학을 바탕으로 그 협업 공연을 합니다. 네덜란드가 그 EDM, 그러니까 electronic dance music, EDM의 아주 본고장인데요. 그래서 우리 탈춤과 EDM이 어우러지는 콜라보레이션 공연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글 학교에서는, 네덜란드의 한글 학교에서는 청주의 문화를 공연 콘텐츠로 내보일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코로나19가 아직 종식된 건 아니지만 이렇게 국제교류 소식을 들으니까 일상 회복이 조금 더 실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하셨던 우리의 탈춤과 네덜란드 EDM이 또 어우러진 무대, 굉장히 색다르면서도 엄청 다른 차원이 다른 신명이 느껴질 것 같은데요.
예.
세계 무대를 사로잡을 청주의 대표 공연 콘텐츠도 발굴하고 계시다고요.
네, 대한민국 첫 법정 문화도시로 선정된 우리 청주가 3년 동안 그 진행해온 사업 중에 하나가 지금 진행자께서 말씀하신 그런 대표 공연 콘텐츠 발굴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바로 Made in 청주 사업입니다. 3년간 진행해 왔고요. 청주의 기억과 기록을 소재와 이제 주제로 하는 그런 문화도시 청주의 대표 공연 콘텐츠를 발굴해서 제작하게 해서 이런 것들을 지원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일회성의 프로젝트 지원이 아닌 다년간 지원이라는 그런 어떤 일반 공공지원 프로젝트 그 시스템의 어떤 그 한계를 넘는 그런 아주 좋은 사업이고요. 지난 봄 공모를 진행해서 12편을 이제 신청받아서 그 중에 신규로 한 편, 그리고 지성육성, 작년, 재작년부터 이어져 온 지성육성 2편에서 3편이 최종 선정이 됐습니다. 신규로 선정된 거는 바로 그 창작 연극인 시대에 꺾인 천재 나는 신동문이다. 이 신동문이 우리 청주 시인이죠. 그리고 이제 지성육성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작품은 창작 음악극 안덕벌 삶 이야기, 그리고 창작 오페라 청주 아리랑이 이제 선정이 최종 됐습니다. 그래서 이 세 작품 모두 올 말에 이제 앞서거니 뒷서거니 이제 무대에 오를 텐데요. 명실상부하게 문화도시 청주를 대표하는 공연 콘텐츠가 될 수 있도록 청주문화재단 그리고 우리 청주문화도시센터가 최선을 다해서 지원할 거고요. 우리 시민분들께서도 연말에 함께 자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네. 이번에는 화제를 좀 바꿔서 이 법정 문화도시 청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어느덧 청주가 이 법정 문화도시로 선정된 지 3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그동안 지나온 이 발자취들을 간략하게 짚어주시면서 앞으로의 계획도 말씀해 주세요.
청주문화도시의 캐치프레이즈 비전이 바로 기록문화 창의도시 청주입니다. 동네 기록관이라든가 기록활동가 양성 같은 것을 해왔고요. 그리고 이런 힘을 모아서 청주 기록원이라는 것을 전국 기초자치단체로선 최초로 개설을 했고요. 또 작년에는 첫 번째 문화도시박람회를 열어서 아주 성공리에 마쳤고요. 또 문화상점 굿즈를 해서 문화경제력을 청년들 중심으로 굿즈 상품을 개발해서 판매하는 그런 그 문화 경제력을 높이는 그런 출발선에 저희 그 사업을 이렇게 위치시키기도 했고요. 나름 성과도 있었지만 사실 청주 시민의 삶에 우리 기록문화가 어떻게 파급력이 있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그런 실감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할 거고요. 사실은 법정 5년 그 지원이 끝나는 24년 다음 25년 이후에 넥스트 문화도시 전략을 저희들은 이미 생각하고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올해 청주문화도시를 이렇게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지역문화 커뮤니티의 클레이를 출시를 했고요. 시민기록관을 또 세울 겁니다.
네.
네.
방금 이 지역문화 커뮤니티 앱 클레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네.
그 클레이가 원래 점토놀이, 점토놀이, 점토란 뜻인데 뭐 culture 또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청주의 C하고 합쳐서 그 플레이까지 합쳐서 이렇게 이제 클레이라고 합니다. 지역문화 커뮤니티인데 모바일 기반이죠, 당연히. 사실은 우리 누구든 우리 모두가 문화의 소비자이고 생산자인데 그렇게 참여를 할 수 있고요. 문화 정보를 검색하고 또 콘텐츠도 업로드하고 또 온오프라인 동호회 활동도 하고 더 취향도 공유하는 그런 어떤 그런 그 문화 플랫폼입니다. 창작자부터 소상공인까지 자신의 굿즈 상품까지 이렇게 올려서 구매 채널로 안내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유통 플랫폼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이런 플랫폼은 사실은 그 세계관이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는 클레이 유니버스, 그래서 클로버스라는 그런 명명을 하고 우리 이 청주 시민 모두가 이 속에서 활동하면 클로버가 되도록 했습니다. 지난 1일에 안드로이드 버전이 출시됐고요. 이제 그 iOS 버전도 곧 출시됩니다. 다운 받으십시오, 바로.
네.
예, 예.
네, 저도 당장 클로버에 합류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공예 비엔날레부터 이 문화도시 조성 사업까지 정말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는 곳이 이 청주시 문화재단인데요. 최근 또 경영평가에서 최고 등급을 받았다고요.
<laughs> 예.
이건 그만큼 일을 정말 잘한다는 얘기가 되는데 미처 혹시 소개하지 못한 이 청주시 문화재단의 올해 계획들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죠.
하반기 간단하게 세 가지만 소개를 하면요. 사실 절대 흥행 강자 문화재 야행. 올해는 이제 제대로 즐겨보실 수 있을 텐데요. 8월 27일, 28일 이틀간 원도심을 중심으로 그 철당간, 영주 다시 철당간 주성이라는 어떤 국난 극복의 역사와 전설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달빛 항해, 희망을 향해라는 주제로 하게 됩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함께 헤쳐온 우리 시민들이 미래 메시지를 나눈 그런 축제가 될 거고요. 또 전통공예 페스티벌이 가을에 열립니다. 볼만할 겁니다. 그리고 이달 22일, 23일 곧 열리죠. 충북 게임잼을 시작으로 해서 8월부터 9월 초까지 전국 청소년 게임 개발 대회 같은 게 열리는데, 바로 이번 민선 8기 그 어떤 시정하고도 맞는 꿀게임으로 꿀잼 도시 청주, 이런 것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려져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클레이 이런 소식, <laughs> 이런 세 가지를 포함해서 모든 문화재단 소식, 문화 소식을 클레이를 통해서 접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끝나고 바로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어느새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네.
전국 지역문화재단 연합회 회장으로서 앞으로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전지현 회장으로 출마하면서 각오를 밝힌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였었습니다.
36년간 중앙문화재단, 중앙정부의 문화재단, 그리고 광역 기초단위 문화재단을 두루 걸치면서 저는 이제 문화재단 운동가로 활동해왔다고 자임하는데, 이번 회장 선출 또 회장으로 나선 것이 또 하나의 경험을 쌓는 그런 기회가 아니라 지금까지 쌓아온, 현장에 쌓아온 경험을 증명하는 자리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했었습니다. 전지현 회장으로서뿐만이 아니라 청주문화재단 대표이사로서도 이것은 그대로 유효한데요. 하나 더 붙이자면 사실 제가 청주문화재단 사무총장제의 마지막 사무총장이었다가 대표이사제 초대 대표이사로 지금 일하고 있는데요. 사무총장 시절에는 더하기 경영을 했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지난 2년 가까운 초대 대표이사 시절은 곱하기 경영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멀었지만요. 그렇지만 이제는 앞으로 소위 그 가치 경영, 그 소위 본격적인 ESG 경영 체제를 바탕으로 하는, 즉 나누기 경영을 해야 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청주문화재단의 시민 여러분들께서 늘 관심, 지금까지 보내주신 성원 그대로 보여주시면 더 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프라임 인터뷰 지금까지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 박상언 대표와 함께했는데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문화재단 현장의 전문가로서뿐만 아니라 10년 만에 처음 선출된 비수도권 회장으로 박상언 대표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는데요. 멋진 리더십으로 문화재단의 여러 사명들을 수행할 수 있도록 저희도 응원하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